세 번째로 바로의 회유는 무엇입니까? 물질은 두고 가라는 거예요. 아주 교활한 마귀의 술책이에요. 출애굽기 10장 24절에 보니까 바로가 모세를 불러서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여호와를 섬기되 너희의 양과 소는 머물러 두고 너희 어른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갈지니라. 양과 소는 그냥 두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 가족들끼리 마음껏 예배드리고 와라. 그러면서 뒤에서 다 흐뭇하게 웃고 있겠죠. 돈을 갖고 있는데 다시 올 거 뻔한데. 사람들이 뭘 귀하게 여깁니까? 사실 성경에 예수님께서 하늘에 보물을 쌓아라. 그러니까 하나님, 내 가장 귀한 보물은 마음입니다. 그러면서 마음만 드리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응답하시겠죠. 그래, 내가 너 마음으로 <laughs> 사랑한다 그러시겠죠. 마음으로는 축복한다 그러시겠죠. 여러분, 물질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보물이에요, 사실은. 우리가 뭐 재능도 보물이라고 얘기하고 뭐 다른 것도 보물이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상 우리의 삶 속에 실제적으로 보물은 돈이에요, 대부분. 그래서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알잖아요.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부자 청년의 그 바램은 예수님께서 말씀을 다 지키는 것이다, 이 얘기를 할 줄 아셨어요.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자기가 기대한 대답이 아닌 어떤 대답이 왔습니까? 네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그리고 나에게 와서 내 뒤를 좇으라. 이 이야기를 딱 듣는 순간 부자 청년이 근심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 부자 청년이 생각하는 믿음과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의 모습은 달라요. 부자 청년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내가 드리고자 하는 것들을 드리는 거예요. 그것도 마음만, 그냥 내 생활의 일부만, 내 삶의 일부만 드리는 것을 만족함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전부를 드리라는 거예요. 전부를. 우리의 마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우리의 물질도 하나님 앞에 올려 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면은 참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세상에서 돈 쓰는 거는 아까워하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교회 위해서 쓰는 것은 아까워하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늘에 보물을 쌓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 하늘에 보물을 쌓으라는 말씀을 우리가 실천하고 순종해야 되느냐? 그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생사화복을 하나님께서는 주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죽고 편안하고 안정되고 또 불안하고 두렵고 이 모든 일들의 주관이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때때로 아프고 힘들고 병들고 고통이 있고 때로는 실패하고 절망했을 때, 그래, 내가 건강관리 안 해서 그렇지. 그래, 내가 생활을 무분별하게 살았더니 이렇지. 그래, 내가 잘못 투자해서 이렇지. 그래, 내가 배우지 않아서 이렇지. 그리고 외형적이고 육적인 것의 원인을 찾으려고 그래요. 그러나 우리는 한 가지를 꼭 빼놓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일들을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자꾸 빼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싫은 거예요. 하나님이 자꾸 내 인생에 찾아와서 나의 주관자가 되는 것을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내 삶은 내 것인데, 내 인생은 내 것인데 라고 자꾸 이야기하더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모든 것이 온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나의 생명도 나의 삶도 내 인생에 주어진 모든 조건들, 예를 들어서 물질 같은 것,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왜 끊임없이 강조하느냐? 아브라함의 믿음이 돼야 상속자가 되는데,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가야 아브라함의 복을 받는데 거기까지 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성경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로마서에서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히브리서에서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하나님 앞에 구원받으려면, 하나님 앞에 형통함과 복을 받으려면 이 아브라함의 신앙을 갖지 않으면 결단코 복은커녕 저주나 안 받으면 다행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런 믿음으로 실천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바치는 마지막 훈련을 하시는 거예요. 물질뿐만 아니라 자기가 제일 보물처럼 여기는 이삭을 바치는 훈련까지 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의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런 신앙 고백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신앙의 고백을 드릴 때 비로소 하나님께 은혜와 은총과 은택을 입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탄 마귀는 어떻습니까? 물질이 바로 내 것이냐. 예수님께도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산 꼭대기에 데리고 가더니 천하만국을 다 보여주고 이게 내 건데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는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소유물이야. 이것은 내 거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결단코 내려놓지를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이런 비유를 주시는 거예요. 부자가 여러 해 동안 놀고 먹어도 없어지지 않을 돈을 다 벌어놨습니다. 그러더니 하는 말이, 내가 창고를 여러 개 지어놔서 이 재물을 다 싸놓고 내가 평생 연락하며 파티하며 즐거워하며 살리라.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하늘에서 그 밤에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 어리석은 자야, 내가 이 밤에 너의 생명을 취하여 가리라. 그러면 이 재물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부자를 책망하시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이제 열심히 벌고 돈 많이 벌어가지고 그리고 나서 거부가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병에 들어서 죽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내가 하루 이틀은 슬퍼하고 애곡하더니 이제 3일 딱 지나가니까 다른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는 거예요. 성경에도 그런 얘기 나오잖아요. 나발의 이야기 알잖아요. 나발이 부자입니다. 그런데 이 부자가 다윗이 좀 배고파서 그 부하들을 데리고 소년에게 가서 나발에게 음식을 좀 달라고 해라. 그래 이 나발이 술이 거나하게 취해가지고 가보라고 얘기합니다. 무시합니다. 이들을 대적합니다. 결국은 어떻게 돼요? 나발은 죽고 그 아리따고 지혜로운 아비가일은 다윗의 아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리석은 거예요, 이 나발이. 그래서 나발이라는 이름이 합당하다고 아비가일이 얘기합니다. 그 부인이. 나발의 뜻이 뭐냐? 미련한 놈이라는 뜻이에요. 얼마나 미련하면 세상의 것들이 다 내 것인 줄 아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릴 줄도 모르고 하나님의 종 앞에 드릴지도 모르고 섬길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은 나발의 최후는 결코 행복하지 않은 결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탄은 이렇게 당장 눈앞에 있는 것만 보게 하는 거예요. 육신적인 것, 현실적인 것만 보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탄의 공격과 회유를 우리가 어떻게 이겨야 합니까? 그러면